네, 요번에 이제 new meta로 1월 28일 이후로 메타 바뀌면서 제가 경기를 뭐 몇십 경기, 몇백 경기 하면서 찾아온 전술이 있어요. 일단 등수부터 보시면 1등 보이시죠? 승률도 원래 제가 60%에서 71%로 이렇게 좀 떡상하고, 보시면 연승도 많거든요 지금. 연승도 이번에 공식경기 14연승 찍고 지금 한 9연승 찍으면서 새로 찾아온 전술이 있는데, 이거는 뭐 많이 쓰시면 쓰시는데 일단 보시면은 포메이션은 기본적으로 4-2-2-2, 다른 거는 뭐 LAM, RAM이 아니고 공미가 아니고 윙이라는 점, LM, RM, 그리고 투볼란치. 일단 요거는 기본적인 있거든요. 있는데 제가 바두가를 좀 옮겼습니다. 바두가를 옮긴 게 뭐냐면은 윙어들 조금씩 내리고 수비형 미들도 바두가를 조금 내리고, 그 다음에 센터백 두 명 끝까지 내립니다. 바두가를. 그리고 풀백도 요거는 자유인데, 풀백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적당히 이건 자기 원하시는 대로 조금 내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개인 전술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전술은 보시면은 뭐 다 비슷하죠? 윙어들은 요거는 좀 자유예요. 요거는 측면 위치랑 뒤침도 있는데, 만약에 자기가 수비가 조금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항상 수비 지원 요거 거셔도 되고, 아니면은 참여도에서 뭐 3-3 이렇게 거셔도 되고요. 이거는 자기가 해보고 직접 플레이 스타일 따라 바꾸면 되고요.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는 원래 제가 예전에 후방대기 안 걸었거든요. 예전에 4-2-2-1 할 때는 후방대기를 안 걸었는데 4-2-2-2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미가 없기 때문에 중앙에 많이 비어요. 중앙에 많이 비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최대한 빠르게 복귀하기 위해서 후방대기를 무조건 걸어야 되고, 그리고 제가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원래 항상 저는 풀백에 후방대기 걸고 참여도를 안 건드렸어요. 근데 이게 게임을 지금 메타 바뀌고 계속 하면서 하다 보니까 후방대기 걸고 참여도를 1-3을 해도 얘네가 올라갑니다. 공격 라인까지. 근데 장점이 뭐냐, 1-3이기 때문에 뺏기고 난 다음에 정비하는 시간이 빨라요. 빠르게 내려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공격 참여도 1에 수비 참여도 3. 그 다음에는 팀 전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채널에 보시면은 4-2-2-2 영상이 한두 개 있는데, 그거 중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더 높아요. 참여도를 이게 설정이 더 높거든요. 거의 다 이렇단 말이야. 뭐 자조거나 조조거나 해가지고 이렇게 다 높은데, 이번에는 제가 게임이 좀 안 풀리면서 전술을 아예 그냥 싹 갈아엎었거든요. 그냥 아예 이걸 내려보면 어떨까. 이걸 내려보니까 와, 근데 확실히 다르더라 움직임이. 일단 속도 50한 이유, 원래 제가 4-2-2-2는 기본적으로 한 65에서 80 사이 이렇게 사용하다가 이게 50을 하니까 일단 생각이 뭐냐면, 전개에서 굳이 내가 빠르게 가야 될까? 투톱이긴 한데 내가 굳이 역습을 갈 필요는 없다. 오히려 차라리 4-4-2처럼 천천히 빌드업하면서 이제 침투하면 그때 한 방을 노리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개에서 50. 패스는 짧은 패스 안 둔 이유가, 이걸 짧은 패스 두면은 전개할 때 내 진영에서 볼을 너무 많이 돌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개 60 정도 두면서 65 요 정도 두면서 이렇게 해야 한 방에 그 다음에 윙어나 투톱 애들이 띄워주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패스는 혼합 뒀고요. 그 다음에 조직 둔 이유는 아까 풀백에서 풀백 오버랩이 싫어가지고 풀백은 나중에 공격진이 다 올라간 다음에 마지막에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조직 뒀고요. 그 다음 공격에서도 제가 항상 4-2-2 하면은 거의 과감한 패스 이걸 많이 썼는데, 이걸 많이 쓰면 장점은 있죠. 확실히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이 빠르게 침투해서 공격기가 난다. 대신에 단점은 그 수비형 미드필더가 두 명 올라가 버리니까 지금 중원이 그만큼 없는데 역습을 당하면은 수비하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통 패스, 한 명이 올라가면 한 명은 대기하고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수비가 편하더라고요. 공격이 좋은 것보다는 일단 수비를 우선시하고 그 다음에 공격을 내가 만드는 게 낫지, 공격을 너무 극대화하다 보면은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50 두고요. 일단 크로스는 지금 메타에서 좀 버프를 먹었다 하지만 잘 안 들어갑니다. 근데 뭐 역크는 들어가요. 들어가긴 하는데 예전만큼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이걸 짤크를 뒀어요. 짤크를 두면은 장점이 뭐냐, 제가 윙으로 만약에 나브리나 네이마르를 뛰는데 고립이 됐다. 고립이 되면은 이게 좋은 게 RM이 뛰고 있으면은 RS인 호날두가 오면서 RDM인 발락까지 같이 와줘요. 근데 그 뒤에는 테버니어까지 백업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기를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지. 줄 곳이 많아지니까. 근데 대신에 그만큼 크로스를 한 방에 못 올리는 단점이 있긴 있고요. 근데 저는 애초에 크로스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뒀습니다. 크로스 25. 여기서 이제 설명드릴 게 여기서 자유로움 위치 선정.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조직 안 두고 자유로움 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면은 움직임이 되게 자유롭죠. 막 LS가 윙으로 빠지고 RS가 윙으로 빠져요. 그러면은 RM 야브리랑 호날두랑 서로 갑자기 스위칭 되는 거야. 그러면은 날두가 공 받아주면 야브리 갑자기 침투하면서 QW 각이 잘 나오고 ZS 각이 잘 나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서 조직을 안 쓰고 자유를 쓰는 겁니다. 그 다음 슈팅 25. 이거는 자유인데 이거는 중거리를 많이 때리신 분들은 40에도 되고요. 40에서 50 사이. 저는 일단 중거리보다는 발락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발락이나 굴리트가 수비형 미들이 여기까지 와서 받아주고 그 다음 다시 전개하면서 침투시키기 위해서 이거는 사람들마다 자유니까 플레이 해보시고 힘드시면 요건 올리셔도 되고, 크로스는 웬만하면 바꾸지 마세요. 패스랑 요거는 5025 자유는 건들지 마시고 슈팅만 자기가 난 중거리를 많이 때리는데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바꾸셔도 됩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수비로 가자면은 수비는 일단 압박은 요거는 적당한 압박 안 쓰는 이유가 뭐 대부분 사람들이 뭐 3-3까지 쓰거든요. 일단 20 둔 이유는 확실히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 때문에 4둘둘이 일단 확실히 중원이 비니까 중원을 꽉 잡기 위해서 압박을 내리고, 적극성 같은 경우는 요것도 자유예요. 요거는 자기가 압박 수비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뭐 40, 50해도 되고, 근데 저는 압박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역 수비하면서 커서를 좀 많이 상대한테 넣는 편이거든요. 근데 자기는 압박 수비를 하기 싫다, 물러나는 수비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한 15 정도까지만 두고 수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선수 간격은 이것도 40에서 50으로 자기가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경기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my In a million pieces. Damn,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You cut my heart in a million pieces. Damn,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You got me like.
When you feel it's hopeless, when you think that you lost, oh, I will take your hand and we'll rise up From the dust. Oh, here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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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us heal and grow. You won't be alone, we're unstoppable. Don't be afraid to show what we're going for. This is what we know. Here we come back to life, we're still breathing. Standing up, everybody's gonna see it. Oh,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we're holding on. Even if we fall, we will rise up and we follow the path that we believe in. No, we're not gonna stop until we reach it. Oh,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we're holding on. We rise up from the dust and claim our throne. We rise up from the dust and claim our throne. We all have our reasons why we are on this track. Oh, we all have our burdens, yeah, but we just keep on fighting and we never look back. Here we go, go, go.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선수 추천 시간이 왔고요. 422 선수 추천. 일단 투톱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메타에는 침투가 좋습니다. 물론 지금 에우제비오랑 호날두 너무 비싼 유형이고 좀 저렴하게 쓰고 싶다 그러면은 뭐 솔직히 상관없이 뭐 1대장 다 아시죠? 뭐 호나우두나 호날두나 에우제비오, 크레스포, 굴리트 다 가능합니다. 1tier는 침투 유형이면 다 좋고, 물론 굴리트는 막 침투 유형까지는 아닌데 뭐 워낙 좋다 보니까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뭐 질라탄이나 루카쿠나 드록바 요런 경우 요런 거는 써도 되긴 돼요. 저도 지금 호날두를 21 TOTY 쓰고 있는데 일단 21 토티날두가 빠른 유형이 아닌데 제가 쓰는 이유는 뭐냐면 양발에 슈팅이 워낙 좋기 때문에. 물론 이 선수들도 셋 다 빠른 유형이 아니고 슈팅이 다 좋아서 뭐 헤더용 써도 되고, 물론 전 헤딩을 많이 안 하는데 쓰신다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대신에 한 자리는 무조건 이런 유형, 호나우두, 호날두, 에우제비오, 크레스포, 굴리트 침투 유형을 쓰고 그 한 자리에 약간 타겟터를 써라, 그런 말이고요. 투톱에 둘 다 타겟터를 쓰는 거는 개 비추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윙어로 가자면은, 윙어로 가면은 요즘엔 솔직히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게 많아요. 일단 챔 네이마르, 챔 야브리, 그 다음에 LH 페리시치, LH 네드베드, 챔 덕배, 그 다음에 뭐 LH 손흥민 워낙 많기 때문에 일단 다 보면은 다 양발이거든요. 다 양발에, 당연히 양발이 좋고 크로스가 좋아야 되는데 제 기준에는 오히려 제 전술에서는 크로스보다는 좀 패스 유형의 선수가 좋은 것 같아요. 패스를 잘 뿌리거나 짧은 패스랑 시야가 높은 선수를 쓰면은 오히려 좋지 않나. 그리고 보시면 전부 다 스탯이 좋잖아요. 중거리 스탯 좋고 패스 좋고 민벨 좋고 피지컬도 뭐 네이마르 빼고는 다 괜찮기 때문에 저는 일단 네이마르 쓰는 이유는 저는 드리블 유형이기 때문에 드리블을 잘 치는 분들은 뭐 네이마르, 메시 이런 거 가능하고, 난 드리블이 싫다, 그냥 패스로 풀면서 양발로 중거리 때리겠다, 그럼 뭐 냐브리, 페리시치, 네드베드, 챔덕배, 손흥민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핫 페리시치도 뭐 5강, 5카나 6카 쓰시면 상관없고요. 양발의 피지컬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고, 나니도 괜찮고요. 베테랑 나니나 뭐 베테랑 미키타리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좋은 선수는 그냥 윙에 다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수비형 미들, 요거는 제 생각인데 일단 저는 지금 TT 굴리트랑 MC 발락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보시면은 이게 둘 다 피지컬이 좋고 약간 공격적인 유형의 선수잖아요, 맞죠? 이렇게 쓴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일단 자동 수비가 좀 강해요. 자동 수비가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적인 선수를 쓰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비에이라, 레이카르트, 뭐 뿌티, 대표적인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의 묵직한 선수들 3명이죠. 근데 이런 선수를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자동 수비가 세기 때문에 뭐 대인 수비나 가로채기 스탯이 어느 정도 높으면 잘 막아주거든요. 잘 막아주기 때문에 저는 물론 써도 되긴 됩니다. 되는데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뭐 발락, 굴리트, 뭐 제라드, 램파드, 지단, 뭐 베론, 마테우스 요런 유형들, 그냥 공격도 잘하면서 수비 스탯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비달까지 요런 유형의 선수를 추천드려요. 물론 여기서 패스마스 있으면 좋고, MC 발락 페마 있죠. 램파드도 뭐 페마 있는 시즌 있고, 지단도 있고, 베론도 있고, 마테우스도 아마 있죠? 마테우스 있죠? MC 시즌? 쿠만도 저는 딱히 비추해요. 약발 3도 그렇긴 한데 수비적인 선수는 애초에 써도 되긴 하지만 굳이 쓴다면 저는 이런 선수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중요한 거, 지금 일단 저는 피르포랑 테버니에 쓰고 있어요. 급여가 안 돼서. 근데 아이콘을 안 쓰시는 분도 있잖아요. 아이콘이 안 씁니다. 급여가 좀 많이 남으니까 전 솔직히 4둘둘에서 중요한 게 풀백의 짧은 패스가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전 최소한 요 정도 추천드리고, 뭐 왼쪽 따지면 다 뻔하지. 테오, 뭐 레길론, 뭐 산드루, 그 다음에 텔리스 요런 유형들이 오히려 좋고, 급여 7 이하 쓸 거면은 피르포나 티어니 둘 중에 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RB에는 칸셀루, 뭐 하키미 요 정도가 있겠죠? 일단 저는 제 개인의 추천으로는 좀 공격 스탯도 괜찮은 풀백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른쪽에 쓴다면 제 생각에는 칸셀루 쓰고, 왼쪽에 쓴다면 테오, 아니면은 약발 3위 산드루, 텔리스도 괜찮긴 한데 레길론은 제가 안 써봐서 말씀을 못 드리겠고, 근데 워낙 빠른 스피드라서 사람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요즘에. 하키 뭐 밀리상도 있고, 밀리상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좀 공격적인 칸셀루랑 쓸 거면 테오를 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골키퍼는 여러분들이 그냥 흔히 쓰시는 뭐 쿠르투아나 돈나룸마나 뭐 슈체스니, 뭐 아레올라, 닉포프 이런 거 쓰시면 되고요. 근데 키퍼도 웬만하면 요즘에는 쿠르투아 금카 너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돈나룸마가 요즘 다시 조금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돈나룸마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수 추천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